여자는 어디서 만나야 되나요? 영상이 있습니다. 이거 보셔도 되고요. 제가 이런 것도 가져왔습니다. 광고는 항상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거 하트 트래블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어떤 거냐면 진솔한 인연을 찾는 12명의 싱글 남녀가 함께 떠나는 주말여행 뭐 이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여러분. 누적 커플 매칭률 58%나 됩니다. 이 참가자 선정을 할 때 사실 서류 전형에서 떨어질 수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그만큼 내가 거기에 갔을 때 상대방의 신원도 확실하다는 거니까 그렇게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이게 어떤 거냐면 그 외에 우리 나는 솔로 같은 거나 하트 시그널 같은 거 있잖아. 나도 해보고 싶을 수 있잖아요. 그거를 일반인 분들 방송을 타지 않는 채로 하는 거라고 합니다, 이게. 그래서 이렇게 2월 여행 신청하러 가기 이렇게 있어요. 여행도 이 남녀를 잘 선별을 해가지고 만난다는 거죠. 여행 세부 일정. 처음 보는 사람들끼리 놀러 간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OT 자기소개, 팀 액티비티 하고요. 저녁 식사하고요. 단체 게임 하고 1대1 대화 시간도 줘. 그리고 자유시간도 준다고 합니다. 얼마나 이 재밌을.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들을 위한 이들을 위해 만들어진 프로그램이군요.
<laughs> 아니에요. 용기를 내보여야 되는 거죠. 그 아이분들도 용기를 낼 수 있는 거지.
처음 보는 사람들끼리 나는 솔로를 카메라도 없는데 돈도 안 받는데 왜?
아니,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도 있다라는 그 재미로 가는 거죠. 왜라니. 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하나 더 있습니다, 여러분. 환생연애가 같이 지내는 동안 전 연인을 모른 척하고 연기하잖아. 비슷한 컨셉의 소셜 다이닝이 있다고 이렇게 광고를 한 겁니다. 스탠딩 파티인데 친구랑 둘이 참여를 하는 거예요. 끝날 때까지 제가 내 친구인지 들키면 안 돼. 이런 겁니다. 피델리오라는 곳이고요. 이런 느낌입니다. 남이라서 좋은 사람들과 프레임 없는 대화하는 시간, 뭐 직업과 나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면서 소셜 다이닝 참여하는 게 가능하고요. 여기 막 생일 다이닝, 인생 술집 막 이런 것도 다 처음 보는 사람들끼리 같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 블라인드 다이닝 이런 것들도 만약에 새로운 인연을 만나고 싶다고 하시면 이런 데 참여하셔도 정말 괜찮습니다. 30대잖아, 우리. 30대가 어디서 만나겠어. 그래서 이런 데 가서 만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꼭 인연을 찾아야겠다, 연인을 찾아야겠다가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 뭐 인생 술집이라고 해서 뭐 술과 함께 허기진 마음 건강과 위로를 채우는 시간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뭐 고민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하면서 여기서 같이 오는 사람들끼리 만날 수도 있다라는 거죠. 특히 고민을 이야기하고 서로의 힘든 점을 이야기하다 보면 사실 이제 그 사람의 뭐 외모나 뭐 경제적인 거나 이런 거를 보다기보다 그 사람의 인생, 그 사람 가치관 자체를 볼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일회성이니까 한번 나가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는 MC가 있죠. MC가 있으면 여러분들 정말 편해. MC 있는 데가 제일 편합니다. 동호회는 님들이 노력해야 돼. 님들이 친해져야 되고 님들이 말을 걸어야 된다고. 근데 MC가 있는 곳은 말을 시켜준다고. 혹은 아니면은 이 상황이 최대한 부드럽게 흘러가도록 노력해주는 그 MC가 있다고. 훨씬 편하기 때문에 뭐 이런 거를 좀 새로 나오거나 하면은 프로모션이 있다라는 것도 아시면서 좀 여러 가지 찾아보시면 생각보다 다양하게 만날 수 있는 소통의 창구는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아, 근데 제가 이거는 이제 광고는 아니고 이런 곳도 있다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돈 내고 가는 거여서 절대 막 프로그램이 그지 같진 않을 거야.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해. 후기도 보니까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런 거 광고 항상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깜찍한 윙크 V 소나트 한 번에 깨꼬닥 나 또 기절 또 광대 승천.